일본을 한국과 동급 취급하지 말아라. 지난 구일 열린 일본 국회에서 아소다로가 한 발언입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일본 입헌민주당의 사쿠라이 슈 의원이 한국, 중국, 대만과 씨십구 사망자 수를 비교하면 일본의 민도는 동아시아에서 최악이라 할 수 있다 라며 현 정권인 자민당을 압박하는 발언을 하였는데요. 이에 대해 아소다로 일본 부총리가 일본의 방역에는 강제력이 없다. 한국과 동급 취급하지 마라. 일본의 민도는 다른 국가들과 비교할 수준이 아니다. 라며 발끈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었죠. 최근 일본은 한국 때문에 자존심 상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은 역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에게 아무런 언질 없이 한국을 지 세븐 국가로 초청한 것인데요. 지 세븐은 전세계 선진 칠 개국의 모임으로서 사실상 친미 성향 강대국 친목 모임이라 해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의 패권이 날이 갈수록 강대해지고 있고 씨십구 확산으로 인한 전세계의 피해가 막심해지자 미국은 동맹국들과 합심하여 중국을 따돌리는 전략을 취하려는 것이죠. 그동안 자국 우선주의만을 표방하며 동맹국 뒤통수 때리기를 취미로 일삼던 트럼프의 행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인데요. 기존의 지 세븐에 포함되어 있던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는 이 모임에 한국을 참여시키는 것을 적극 찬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한국의 국제적 위상, 방역 능력, 군사력, 경제력 등을 감안할 때 한국이라면 충분히 세계의 리더가 될 자격이 있다 라고 인정한 것이죠. 하지만 유일하게 이것에 반대한 국가가 있으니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에서는 트럼프가 새로운 지 일레븐 체제 구상안에 대한 의견을 제시한 직후 수많은 언론들에서 한국이 이곳에 끼면 일본이 아시아 유일의 지 세븐 참가국이라는 의미가 퇴색된다 라며 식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국은 강제징용 합의 등 각종 국제법을 위반하는 국가이니 선진국의 반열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라며 직접적인 반대 의사를 표명하기도 했으며, 일본의 산케이 신문에서는 한국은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실리를 취하는 양다리 외교를 하기에 한국이 참여한다면 다른 선진국들이 합심하여 진행하는 대중국 압박체제에 방해만 될 뿐이다 라며 한국의 가입을 찬성하는 다른 국가들을 설득하려는 태도를 보였죠. 하지만 그럼에도 다른 지 세븐 국가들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다 라며 사실상 일본의 반대 의견을 묵살하다시피 했는데요. 이 와중에 아베 신조는 엄청난 승부수를 띄워버렸습니다. 일본이 지 세븐을 대표하여 중국을 때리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중국과의 정면 대결에 일본이 총대를 맨다면 굳이 지 세븐에 한국을 넣을 이유도 없지 않겠습니까? 이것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지난 십 일 열린 일본의 국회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일본이 지 세븐을 대표하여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을 반대하는 성명을 주도할 것이다 라는 폭탄 발언을 한 것인데요. 과거 중국이 홍콩 보안법을 가결시켰을 당시에는 미국, 영국, 호주, 캐나다가 이를 비판하는 공동 성명을 내고자 했고, 일본 역시 이것에 동참할 것을 요청했지만 막상 일본은 동참하지 않았었는데요. 일본에게 있어 중국은 일 위 수출 대상국이고 최근 중국 내 일본 자동차 판매량은 역대급으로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아베는 시진핑의 방일을 통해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시키고 일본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는 야망을 미국 몰래 취하고 있는 와중에 중국이 야심차게 강행한 홍콩 보안법에 대한 반대 성명을 발표하면 중국과의 관계가 급속도로 냉각될 수 있다 우려했죠. 그래서 일본은 미국, 영국, 호주, 캐나다의 요청에 불응했었던 건데요. 이랬던 과거가 무색할 정도로 아베는 이제 한술 더 떠 지 세븐을 대표하여 중국 때리기에 앞장서겠다 나선 것입니다. 굉장히 파격적이고 비장하며 그만큼 한국이 지 세븐의 국가에 포함되는 것이 싫었다는 뜻이겠죠. 한국 뜻밖의 이득. 그런데 사실 이러한 일본의 행동은 결과적으로 한국에게 그리 나쁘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한국의 산업연구원에서 지난 십일일 발표한 이천이십 양회로 살펴본 중국 정부의 정책기조 보고서에서는 중국이 미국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홍콩 보안법을 제정한 것은 경제적 피해를 어느 정도 감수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이라 분석했습니다. 이로 인해 앞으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은 더욱 격화되겠죠. 때문에 미국은 유럽 등의 주요 선진국과 함께 중국을 압박하고 있으며 한국에게 역시 동참할 것을 요청한 것이었는데요. 한국은 미국의 요청에 화답하긴 했지만 여러모로 난처한 입장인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수출 대상국 일 위로서 한국이 경제적으로 크게 의존하고 있는 중국은 협력국에게는 무역우대라는 당근을 주고 비협력국에게는 경제보복이라는 채찍을 과감히 사용하기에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외교활로는 너무 좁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본이 앞장서서 한국을 지 세븐에서 배제시킴으로써 한국은 우리도 지 세븐에 동참해서 중국을 견제하고 싶었지만 일본이 저토록 방해하니 방법이 없네 라고 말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지 세븐의 의사결정은 만장일치 찬성제이기 때문에 일본이 반대하면 한국은 절대 지 세븐에 가입할 수 없기 때문이죠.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모든 명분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앞서 미국과 영국, 프랑스, 독일 등이 한국은 지 세븐에 가입할 자격이 충분한 국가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국격 역시 상승된 것은 덤이고요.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도 가만히 있다 이득을 보았다. 한편 일본은 이것에 그치지 않고 더욱 미쳐 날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럼프가 고심 끝에 러시아에게도 지 세븐에 가입하라는 제안을 했는데 일본이 눈치 없이 그것을 훼방 놓는 발언을 했기 때문이죠. 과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여 크림반도를 강제 합병시킨 것을 말하며 침략 행위를 일삼는 유엔 국제법 위반국 러시아는 지 세븐의 자리에 절대 들어와서는 안 된다라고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본의 훼방을 반가워하는 국가는 다름 아닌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인데요. 최근 러시아가 지속적으로 동유럽권에 진출하며 다른 유럽 국가들의 안위와 에너지 안보를 위협하고 있기에 러시아가 지 세븐에 영입되는 것은 이 국가들에게 썩 좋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미국이 지속적으로 설득을 하고 있기에 대놓고 반대를 하지는 못하는 입장이었는데 일본이 러시아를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으니 내 국가들은 속으로 쾌재를 부르고 있겠죠. 즉, 일본은 지 세븐에 한국과 러시아를 넣는 것에 반대함으로써 한국과 다른 지 세븐 국가들에게만 이득인 상황을 만든 것입니다.
일본이 필요 이상으로 나대자 분노하는 미국. 하지만 이와 동시에 일본은 미국, 중국, 러시아의 분노를 혼자 감당하게 됐는데요. 러시아는 과거 소련을 계승한 국가로서 전통적으로 미국과 관계가 썩 좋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현대에는 두 국가가 항공자유화 조약이라는 것도 맺으며 서로에게 군사적인 위협은 최소화하는 노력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의 상공에 러시아의 정찰기가 자유롭게 비행하는 기이한 광경이 펼쳐지기도 했죠. 그런데 얼마 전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항공자유화 조약을 탈퇴하겠다는 충격 선언을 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에게 수도 상공을 허용할 정도로 규정을 준수하고 있는데 러시아는 핵무기를 배치한 것으로 추정되는 발트해 연안에서 미국의 정찰기가 임무를 수행하는 것을 거부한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때부터 격화된 미국과 러시아의 군사적 긴장감은 최근에 이르러 더욱 격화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얼마 전 알래스카 근처에 핵탄두 탑재가 가능한 티유 구십오와 수호이 전투기 등을 미국 방공식별구역에 띄우며 도발을 감행했고, 미국은 즉각적으로 에프 이십이 랩터를 띄워 폭격기를 차단하는 등 러시아의 도발에 대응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인데요. 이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에게 지 세븐 국가 가입을 권유한 것은 그만큼 중국을 견제하는 데 있어 러시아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다른 지 세븐 국가들을 설득하면서까지 러시아를 지 세븐에 넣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이 모든 노력을 일본이 물거품으로 만든 것이죠. 이에 미국의 언론에서는 일본이 명분상 지 세븐 개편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놨으니 이제 미국은 일본이 원하는 대로 그들을 백 퍼센트 활용하여 중국과의 분쟁에서 그들을 기꺼이 총알받이로 사용할 것이다 라고 논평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일본과의 전쟁 시작하나. 러시아 역시 군사적으로는 세계에서 내로라는 수준이지만 경제력만큼은 그다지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는 상황인데 오직 중국 하나만을 위해서 서방 국가들과 맞서다가는 안 그래도 씨십구 때문에 초토화되고 있는 자국 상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겠다는 판단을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칫하면 과거 소련이 붕괴됐던 것처럼 경제 파탄으로 인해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는 피티에스디가 발동된 것인데요. 때문에 수많은 언론에서는 러시아가 유럽연합의 경제제재와 미국의 경제제재 등 중국과 세트로 묶여 경제몰락의 길을 걷느니 잠시 자유진영의 편에 살짝 발을 담가 미국이 러시아의 체면을 어느 정도 세워줄 때 못 이기는 척 일부 협조하는 것이 낫다는 여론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번에 세계가 연합하여 독재국가 중국을 몰락시키고 나면 또 다른 독재국가인 자신들이 그 다음 타겟이 될 것은 눈에 뻔히 보이는 결과이기 때문에 푸틴 대통령은 이렇다 저렇다 할 의사표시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뜨뜻미지근한 반응만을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일본이 엄청난 어그로를 끌어올린 것입니다. 명분이냐 실리냐를 두고 고민하던 러시아에게 러시아는 침략 행위를 일삼는 유엔 국제법 위반국이라며 무차별 폭격을 감행한 것이죠. 러시아 입장에서는 참 황당하기 그지없을 텐데요. 명분이 없더라도 실리를 챙기기 위해 자유진영에 설까 고민하던 러시아는 일본의 도발에 이끌려 일본에 대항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이는 자연스레 러시아의 지 세븐 참여를 불발시키게 됐죠. 러시아로서는 현재의 고민거리가 없어졌으니 다행이라 할까요? 게다가 최근 일본에서는 오랫동안 러시아와 이어오던 쿠릴 열도 분쟁마저 격화시키고 있기에 최근 러시아 내에서는 일본과의 전쟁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쿠릴 열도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조약에 의해 소련에게 편입된 도서로서 지금도 러시아가 정당하게 실효 지배하고 있는 영토인데요. 일본에서는 한국의 독도에 하고 있는 작태와 마찬가지로 이 쿠릴 열도 역시 자신들의 땅이라며 계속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발간한 이천이십 외교청서에서는 이 쿠릴 열도에 대하여 일본의 영유권을 뻔뻔하게 주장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이에 대하여 러시아의 일본 전문가로 알려진 아나톨리 코시킨은 러시아의 미지근한 대응이 일본을 날뛰게 하고 있는 것이다. 천구백팔십이 년 아르헨티나가 영국령 포클랜드 제도를 빼앗으려 했을 때 영국은 이 염치없는 국가에 대하여 전쟁으로 대답해 주었다 라는 논평을 냈는데요. 일본의 산케이 신문에서는 지금 러시아는 전쟁을 치러서라도 일본을 응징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다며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도 러시아에서는 일본이 쿠릴 열도에 대한 도발을 지속하자 러시아 공군이 마음만 먹으면 이십 분 만에 일본을 지도에서 지울 수 있다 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앞으로 러시아가 일본에게 어떤 무력 압박을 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중국, 일본과 전쟁 시작하나. 이런 상황은 중국에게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겉으로는 강한 척, 의연한 척 하고 있었지만 세계 강대국들이 대놓고 중국에게 대항하면 두려운 것이 사실인데요. 혹시라도 우방국인 러시아마저 자신에게 등진다면 미국 하나와도 힘겹게 싸워나가고 있는데 앞으로 더욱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일본이 러시아에게 도발을 함으로써 러시아가 지 세븐에 합류할 가능성은 없어졌고, 고맙게도 일본이 지 세븐을 대표하겠다는 말을 하고 나섰으니 중국은 일본만 집중적으로 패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일본의 우익 세력들은 일본이 무력을 내세워 센카쿠 열도가 중국이 아닌 일본의 영토임을 확실히 해야 한다 라는 주장을 점점 거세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지자체에서는 센카쿠 열도의 주소를 좀 더 적극적으로 일본에게 확정짓는 방안을 시의회에 제출하였으며, 일본의 이천이십 외교청서에서도 센카쿠 열도가 일본의 영토임을 강조했죠. 기왕 지 세븐을 대표하여 중국을 때리기로 결정했으니 중국과 분쟁 중이던 센카쿠 열도에 대한 영유권도 지 세븐 강대국들을 등에 업고 확실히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인데요. 이것은 시대의 흐름과 상대의 전력을 전혀 파악하지 않은 아베 정권의 치명적 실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세상에서 영토에 가장 집착이 심한 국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때문에 대만, 홍콩, 위구르, 티베트에 대하여 그토록이나 탄압을 하고 있는 것이고 동북공정을 통해 한국을 사실상 자신들의 속국으로 만드는 움직임도 보이죠. 이러한 중국에게 영토 분쟁을 더욱 격화시키는 도발을 하고 있으니 현재 중국에서는 이제 일본의 해군력은 중국에게 상대가 되지 않으니 어서 중국의 막강한 힘으로 일본을 굴복시켜야 한다라는 여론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전략예산평가센터에서 분석한 보고서에서 역시 센카쿠 일대에서 중국과 일본이 무력 충돌을 한다면 중국이 어렵지 않게 일본을 제압할 것이라고 예측한 바가 있는데 중국은 이것에 자신감을 얻어 앞으로 더욱 일본과 실질적인 해상 분쟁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졌죠. 먼저 도발을 감행한 일본에서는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즉, 일본이 지세븐을 대표하여 중국을 패겠다고 말한 이상 중국 역시 다른 국가들보다 일본을 최우선적으로 공격할 명분이 생겼고 이참에 센카쿠 열도 댜오위다오도 빼앗아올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일본 제이 차 세계대전의 악몽 재현, 도대체 왜 일어나? 과거 제이 차 세계대전 시절 독일은 서유럽 국가들과 전쟁을 치르다가 소련과의 전쟁도 개시하며 급격히 패색을 띠게 되었습니다. 일본 역시 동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전쟁을 치르다가 미국을 급습함으로써 본격적인 몰락의 길을 걷게 됐죠. 원래 전쟁에 임하고 있는 국가는 양면 전쟁을 반드시 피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전쟁을 치르고 있는 전선을 계속 확장하다 보면 군사력을 집중하지 못하여 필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현재 일본은 과거의 과오를 그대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일 년째 경제전쟁을 진행하고 있죠. 한국도 경제적인 손실을 입긴 했지만 일본도 역시 여러 분야에서 피해를 받고 있는데요. 일본은 이것에 그치지 않고 중국과 러시아와도 전쟁을 선포하였습니다. 역사로부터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하는 듯한 일본의 행보에 수많은 사람들은 의아한 심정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이것이 일본 특유의 정서 때문이라 분석하고 있습니다. 비리로 인해 폭락하던 아베 총리의 지지율은 한일 무역 분쟁으로 인해 촉발된 혐한 정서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내부의 분노를 밖으로 돌린 것인데요. 올해 들어 씨십구에 대한 미흡한 조처로 아베 지지율이 또 떨어지자 이제는 혐중 정서, 혐러 정서도 조장하며 자신의 지지율을 상승시키겠다는 의도를 가진 것입니다. 결국 아베의 입장에서는 혐한 정서를 유지해야 하니 지세븐에 한국을 가입시키는 것을 막고 그것에 덤으로 중국과 러시아와의 대치구도로 만들므로써 혐중 정서와 혐러 정서를 고양시키고 폭락하고 있는 자신의 지지율을 반등시키겠다는 건데요. 자국의 경제와 국민의 안녕을 저버리고 일본을 폭풍의 중심지로 내몰고 있는 훌륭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언론에서 역시 이러한 아베를 응원하고 있죠. 역시 일본은 아베 신조 총리가 필요해. 참 대단한 국가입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이 이 차 경제보복을 하겠다고 요란하게 언플을 하고 있습니다만 한국 정부는 시원하게 일축해버렸습니다. 백 년 넘게 한국을 그렇게나 괴롭혔던 일본과의 관계가 이제 진검승부로 일대 전환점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유대인 인권단체 시몬 비젠탈 센터에서 미쓰비시의 상무와 이사는 한 구십 대 미국인 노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미군 포로 출신인 그 노인은 태평양 전쟁 당시 필리핀에서 일본군으로 끌려가 미쓰비시 탄광 등에서 강제노역을 당했었고 일만 이천여 명에 달하는 미군 포로 강제노역 피해자를 대표해 미쓰비시 간부들 앞에 선 것입니다. 미쓰비시의 상무는 우리는 전쟁 포로를 가장 심하게 착취한 기업 중 하나라며 미국 전쟁 포로들과 그 가족들에 진심으로 사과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해인 이천십육 년 유월 미쓰비시는 중국 베이징에서 삼천칠백육십오 명에 달하는 중국인 강제징용 피해자와 그 가족들에게 사과하며 일 인당 십만 위안 약 천칠백만 원을 내놓았습니다. 중국인 강제노역 피해자들이 중국 법원에 소송을 낸 데 따른 보상책이었습니다. 추가로 기금을 조성해 기념비를 만들고 추도 행사를 진행한다는 보상안도 함께 내놨고 중국인 피해자 삼천칠백육십오 명에 대한 보상액은 총 육백육십억 원에 달합니다. 이렇게 일본은 같은 강제징용 피해에 대해 한국에만 사죄나 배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라는 게 한일협정에 따라 배상금과 차관을 지원하며 개인 청구권이 모두 사라졌다는 것인데 한국 대법원 판결뿐만 아니라 이미 일본 법원의 판결 또 여러가지 타당성은 얘기하기도 입만 아픈 사실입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는 법적인 것을 떠나 단 한 번도 한국과 피해자들에게 제대로 된 사과를 한 적도 없고 애매모호한 사과 코스프레 같은 것을 몇 차례 한 적은 있지만 어김없이 코스프레한 총리가 그를 뒤집거나 다음 사람이 뒤집었고 아베는 실질적으로 앞선 모든 총리급 담화를 사실상 부정하고 있습니다. 앞선 사과 코스프레조차도 의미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미쓰비시도 사실은 판결이 나기 전에 피해자들과 합의하려 했으나 일본 정부가 절대 못하게 했고 일본이 조선을 합법적으로 점거했기 때문에 당시 조선인은 일본인이나 마찬가지였다는 입장. 당시 일본 법에 따라 일본인도 강제징용됐기 때문에 일본 기업에 의한 조선인의 강제징용을 불법으로 볼 수 없다는 것이 그들의 생각입니다. 당시 식민지배는 다른 제국주의 국가들처럼 시대의 현상이었기 때문에 조선을 식민지화한 것과 입에 담을 수 없는 만행들까지 잘못이 아니라는 주장인 것이죠. 한편으로는 일본이 미국과 중국의 피해자에게는 사죄를 하고 한국 피해자에게는 이렇게 나오는 것은 약육강식의 사회에서 살아온 일본인들은 강자에게는 필요 이상으로 비굴하고 약자가 힘이 없어서 당하는 것은 자기가 자초한 일이고 당연하다는 의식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일본인들 자체가 이렇게 악하다는 생각을 하는 것도 온당치 않을 수 있지만 근대 이후 역사에서 해방 이후 현재까지도 최소한 일본이라는 나라가 한국의 해온 일들을 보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진짜 일본이 강자와 약자에게 대하는 태도가 윤리적인 면을 넘어 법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게 다르다면 한국은 예전처럼 약하지 않고 강하다는 것을 확실히 인식시켜줄 수밖에 없겠죠. 이제 한국 정부는 그런 방향으로 분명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압류명령은 사일부터 공시 송달된 것으로 간주되고 십일일까지 즉시 항고하지 않으면 주식 압류명령은 확정되며 현금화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자 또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일일 모든 대응책을 검토하고 있다. 방향성은 확실히 나와 있다. 시사멘터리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뇌절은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이미 작년 말부터 아소다로, 아베, 유월에는 모테기 외무장관, 그리고 엊그제 스가 관방장관까지 일본 정부의 최고위층들이 입 아프게 떠들었던 내용들입니다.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라는 말이 떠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본이 팔월 사일이나 십일일 이후에 바로 보복이라는 걸 저지를까요? 요미우리 신문은 현금화까지는 수개월은 걸릴 전망이라면서 일본 정부 내에선 연말까지 교착 상태가 계속될 것이라는 시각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도하는 등 일본의 정부 인용 보도조차 일본이 벌써 꼬리를 내릴 것을 예상하는 뉘앙스로도 보입니다. 지금 일본은 정권 지지율, 코로나 폭발, 그에 따른 경제 침몰 등 막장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려울수록 한국은 때려야 하니 그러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걸 암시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장관급 이상이 자꾸 그렇게 한국에 보복한다, 보복한다고 하니 한국 정부발 단호한 대응이 나왔습니다. 이일 복수의 한국 언론은 청와대와 외교부, 산업통상자원부, 기획재정부 등은 지난 일월부터 전범기업 자산 매각 진행 시 일본 측의 이 차 보복 시나리오에 대비한 공동 대응책 마련에 돌입했고 이미 대응 준비를 마쳤다고 보도했습니다. 비자 제한, 관세 인상, 수출 규제 조치 강화, 일본 내 한국 기업 자산 압류, 국내 기업에 대한 금융 제재 등 각 사안별 대처법을 검토해왔다는 것이고, 일본이 보복을 현실화할 경우 즉각 맞대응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비자 제한이나 관세 인상 등은 상호주의 원칙으로 하면 되는 것이고 우리에게 거의 피해가 없는 것이죠. 이미 코로나로 출입국은 안 되고 있고 일본에서 한국에 수출하는 것이 훨씬 많은 상황에서 수출 감소에 따른 피해는 일본이 더 크고 필수 불가결한 산업재는 관세를 올리더라도 감수하면 될 문제입니다. 새로운 정말 핵심 소재에 대한 수출 규제를 한다면 머리가 아플 수 있겠지만 그럴 만한 것이 있으면 진작 했겠죠. 별로 할 게 없으니 일본은 또 아이엠에프와 통화스와프의 추억팔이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행의 한국 기업에 대한 자금을 뺀다는 것입니다. 일본은행이 국내 기업에 투자한 금액은 약 사백이십억 달러, 약 오십조 원으로 추산되는데 보증을 철회하면 국내 기업의 자금 조달 부담이 높아질 수 있지만 국내 외환 보유액은 사천백억 달러 수준으로 오백조가량 되니 정부에서 달러를 풀면 별 문제도 없고 한미 통화 스와프도 연장된 상태이기도 합니다. 오히려 지금 코로나로 기업들뿐만 아니라 은행들도 상당히 불안한 상황에서 국내 금융도 아니고 해외 은행에서 자금을 조달했다면 우량한 한국 기업인데 일본 스스로 거래를 줄이면 결국 타격은 일본 은행들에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일본 정부에서 저런 걸 지시한다고 해도 일본 금융업계에서는 따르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도 많고 핵심 소재 수출 규제처럼 결국 초우량 거래선도 놓치고 일본 반도체 소재 산업의 미래도 암울하게 만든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이 일 차 수출 규제 시 삼성도 겨냥해서 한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불화수소는 이미 일본 비중이 구 점 오 퍼센트로 줄어 국산화가 다 되었고 일본 도쿄 오카공업, 제이에스알, 신매치 등 일본 업체 의존도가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반도체 인쇄 핵심 소재인 포토레지스트를 삼성이 아예 개발해버리겠다고 하자 일본 업체들은 또 깜짝 놀라 떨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듀폰이 국내에 포토레지스트 공장을 짓겠다고 한 것도 성에 차지 않은 삼성은 사실 직접 개발하기보다는 해당 기업에 대한 지분을 확보하는 전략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삼성 측에서 굳이 개발이라고 한 이유는 일본 의존도는 계속 낮춘다는 의지의 표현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삼성은 이미 일본의 유기 제품보다 뛰어난 미국의 무기 포토레지스트 기업 인프리아에 지분 투자를 했고 삼성전자의 테스트도 마무리 단계라고 하며 동진 쎄미켐 등에 대한 추가 지분 투자를 하는 등 반도체 협력사들에 대한 지분 투자를 크게 늘리고 있습니다. 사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했을 때 일본에서 그래도 제대로 정신이 박힌 경제 전문지에서는 앞으로 일본의 반도체 소재업체의 운명은 일. 한국의 수입선 다변화 자체 개발, 이. 매출 대폭 하락, 삼. 상황 타개 위해 일본 기업들 한국으로 직진출 또는 중국 반도체에 기웃거릴 수밖에 없으니 한국, 중국으로 기술 유출 종속되는 상황, 사. 한국이 그래도 다변화하지 못한 분야는 일본 전문 인력 스카우트로 예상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오. 현재도 싸지만 매출 하락으로 시가총액이 떨어진 일본 기업을 아예 한국 기업이 인수해버린다는 시나리오를 제시했었습니다만 마지막은 틀렸네요. 삼성은 일본 기업은 쳐다보지도 않고 더 뛰어난 기업을 인수하거나 지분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폴더블 폰 소재인 폴리이미드를 수출 규제하자 삼성은 아예 접히는 자국이 훨씬 적게 남는 ultra thin glass 최고 업체인 도우인시스를 인수해버리며 훨씬 뛰어난 폴더블 폰을 출시한 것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한편 강경화 외교부 장관도 지난 간담회에서 강제징용 배상과 수출 규제 문제에 대해서 한국은 성의 있는 외교적 노력을 했지만 일본이 계속 보복 운운하니 지소미아도 언제든지 종료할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지소미아에 대해 다시 종료를 하는 것은 어렵다는 한국 일부 언론의 논조도 있습니다만 당시에도 기존의 관점이라면 미국의 눈치 때문에 지소미아 종료는 상상도 못했었지만 결국 지소미아는 중단했었지만 한미 미사일 협정 개정 등의 성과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현재 일본은 그때보다 지소미아가 더 아쉬운 상황입니다. 일본명 센카쿠, 중국명 조오도는 중국이 대놓고 침범하면서 일본을 떨게 만들고 있고 지소미아 종료 전에는 그나마 남북미 회담으로 북한도 좀 조용했었지만 이제 한미 미사일 협정 개정에 대한 반발, 트럼프 대선 전 압박용으로 추가 미사일 발사 시 일본은 북한 미사일에 대한 정보도 없어서 더 불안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경제 상황도 최악입니다. 한국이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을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로 발표하자 일본 언론은 수출도 줄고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다, 한국 큰일 났다며 경제보복을 하면 한국에는 훨씬 큰 대타격이라며 어이없는 보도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블룸버그가 보도한 이 분기 실질 경제 성장률은 미국은 마이너스 구 점 오 퍼센트, 연율 집계로 마이너스 삼십이 점 구 퍼센트, 스페인 마이너스 이십이 점 일 퍼센트, 프랑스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이탈리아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독일 마이너스 십일 점 칠 퍼센트 등 주요국들 가운데 한국이 가장 선방한 수치이고, 대부분의 아이비들은 일본의 이 분기 성장률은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역시나 일본은 아직까지 수치 발표도 안 하고 있죠. 일본은행은 연간 실질 국내 총생산 성장률을 마이너스 사 점 오에서 오 점 칠 퍼센트로 수정 전망했지만 일본 경제연구센터는 올해 경제성장률이 연간으로도 마이너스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며 일본 정부를 열받게 했지만 결국은 두 자릿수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코로나 사태 때문입니다. 일본은 일 코로나 감염자 수가 천오백 명을 넘었네 어쩌네 하지만 도쿄도의 지난 일주일간 양성률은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것으로, 이건 중학생이 봐도 확진자가 몇 명이라고 발표하는 것도 아무 의미도 없는 수치라는 것은 알 텐데, 우리가 몇 달 전부터 보아왔듯이 일본이라는 나라는 아무 대책이 없는 상황이죠. 너무 답답한 도쿄대 첨단과학기술연구센터 교수가 티비에서 현재 일본의 검사는 인구 대비 세계 백오십팔 위에서 백오십구 위 수준, 방글라데시나 카메룬에 밀리는 세계 최빈국 수준이라고 한 것이 정확한 현실입니다. 일 차 수출 규제 결과 피해는 일본이 훨씬 크다는 결과가 나온 이후에도 정신 못 차린 일본은 이제 이 차 보복을 얘기하는데, 역시나 비자 금지니 한국 기업에 대한 금융보증 철회니 하는 것은 일본이 한국보다 더 큰 피해를 입는 방법입니다. 코로나 사태는 나라 전체가 정말 큰일이 날 상황인데 일본 정부는 여행만 가라고 하는 것도 그만큼 경제가 완전히 무너질 것이라는 정권의 공포 때문이겠지만, 일본인들 특유의 국민들이 희생되더라도 전체를 위해서 피해를 감수하자는 습성이죠. 그런데 지금 한국에 이 차 보복을 하겠다는 상황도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한국에 어떤 피해를 줄 수 있다면 일본이 더 큰 피해를 입더라도 기업과 국민들은 희생하더라도 하겠다. 저런 일본의 태도가 멈추는 방법은 한국이 이제는 강하다는 것을 확인시키는 방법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당당하게 맞서서 잘못된 한일 관계가 정립될 분기점이 되기를 기대합니다.